사람들은 무엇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행복한 줄로 압니다. 그러나 우리가 무엇을 많이 가지고 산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우리에게 행복을 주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 삶에 불편을 준다는 사실을 우리는 솔로몬을 통해서도 잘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 죄와 사망의 무거운 짐을 지고서는 결코 인생을 끝까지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와 사망의 무거운 짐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과 영생의 짐으로 옮겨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인간이 결코 해결할 수 없는 죄와 사망의 무거운 짐을 대신 주님이 지셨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 안에서 자유롭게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무거운 짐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맡기기 위해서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 그것은 바로 회개입니다. 우리는 지금 하이테크, 하이스피드, 논스톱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 분주한 스케줄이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집중력을 상실하면 우리는 인생과 삶에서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패하지 아니하려면 언제나 우리의 시선과 생각을 주님에게 고정시켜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여러분 스스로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무거운 짐을 지고 얽매운 것에 얽매여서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자유케 하였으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마라. 주님이 그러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주님이 우리를 자유케 하시려고 다시 죽음에서 살아나셨는데, 믿음이 없다는 것은 그분의 사역을 멸시하는 가장 큰 죄라는 사실을 깨닫고, 주여, 내가 주를 믿나이다. 내가 주를 의지합니다. 주님을 내 주인으로 내가 모셔드립니다. 영접합니다. 어떤 경우, 어떤 형편 처지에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성공적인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